역시 오늘도 말이죠, 적자 인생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뭐 이렇게 바깥에 손님이 많죠. 뭐 우리 손님이. <laughs> 어? 아유, 심각하구만, 심각해. 어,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자, 오늘 Monday 아닙니까? Monday is 왈라 customer day. Monday는, 자, 월요일은 그냥 원래 없는 날로 생각해야죠. 어? 월요일은 그래, 옛날 옛날 얘기가 생각난다. 월요일은 원래 없는 날. 자, 화요일은 화나서 없는 날. 수요일은 뭐였죠? 어? 아, 수요일이 생각 안 나네? 자, 아, 월요일은 어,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나서 먹는 날, 수요일은 수요일은 아, 아 이제 이제 까먹었어요. 수요일은 뭔지 몰라. <laughs> 옛날에 그 술 먹는 농담 있지 않습니까? 목요일은 목 타서 먹는 날, 금요일은 금방 먹고 또 먹는 날이었나? 토요일은 토할 때까지 먹는 날, 일요일은 모르겠네. 하여간 월요일은 원래 없는 날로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아프다. 없네. 응? <laughs> 아니, 금방 아, 손님이 들어오셨어요. 손님이 들어오셨는데 위로 올라가셨죠? 이 카메라를 계속 들고 있을 수 없으니까 아까 제가 저기서 막 떠들 때 한 삼십 초만 더 들고 떠들 거 그러면 딱 맞는데, 아니 잠깐만, 하긴 손님이 온다고 해서 제가 또 손님을 막 찍질 못하잖아. 맞아, 난 또 그런 성향이 아니야. 근데 아는 아, 아 어떻게 Italian 사람이 왔어. Italian 사람 하면 짐작가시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Italian 피자에 우리 바니바니 조바니 조, 조바니 형님이 어우 어떻게 또 어떻게 알고 딱 오셨지? 고맙네. <laughs> 제가 매일 가가지고 커피 먹는 집, 그 집, 그 엉아. 음, 그래도 월요일인데 월요일은 원래 손님이 없는 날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드문드문 그래도 한 팀씩 오니까 아, 마음의 위안은 됩니다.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해드려야지 우리 조바니 형님. 음, 오케라? 아사 김치?
Wala kimchi, sir. Only single ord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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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ingle. Only radish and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라도 조금씩 주문이 오니까 아, 기분 좋다. 월요일은 원래 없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오케이, be careful. 응. 아, 그래도 글리벌이 일하는 거, 주방에서 일하는 건 아니지. 꽝이죠, 꽝. 파이라래죠, 그런 거야. 꽝인데, 글리벌 착합니다. 착하고, 또 배달, 오토바이도 잘 타고, 또 차 운전도 잘하니까 든든하지, 이럴 때. 음. 조심히 갔다 오세요. 자, 야, 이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 노는 놈 더 배고프다고. 어이, 그런 말 있었나? <laughs> 우는 놈, 우는 놈 떡 하나 더 준다 그랬나? <laughs> 그러니까, 아니, 노니까 더 배가 고픈 것 같아. 아까도 라면 잘 먹었는데. 자, 배고파가지고, 이게 뭐 저녁이죠. 지금 일곱 시 넘었기 때문에 먹고 들어가야 돼. 저희가 아홉 시 반 마감이니까, 아우, 들어가서 아홉 시 반 마감하고 집에 가서 배고프기 시작하면은 그 참는 것도 고통이고 또 먹으면 살이야. 자, 지금 먹어야 됩니다. 자, 근데 뭘 해서 먹지? 가보실까요? <laughs> 아, 자, 이거 보십시오. 저 먹으라고 밥이 이렇게 또 착착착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안 먹을 수 있나? 아, 이거 참 처량하네. 어? 혼자 막 뭐 해가지고 먹으려니까. 아니, 또 그런 생각이 또 왜 들지? 추석 전날인데 나 혼자 처량하게? 그런 생각 제가 보통 안 하는데 올해 이 추석은 조금 틀립니다. 그래도 먹고 죽은 귀신 때깔, 때깔도 좋다 그랬나? <laughs> 그러니까 일단 먹자고. 응? 제가 치킨 장사하기 때문에 치킨 먹어야 돼. 얼큰한 게 땡깁니다. 얼큰한 게. 자, 요리의 완성은, 닭도리탕의 완성은 매콤이죠. 응? 먹고 죽는 거지 뭐. 야, 이거 전에 마이콜 먹여줬더니 죽을라 그러더라고. <laughs> 끝났어. 자, 이제 밥 한 끼 먹으면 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매워서 죽을 수도 있겠는데? 어우, 너무 많은데 이거? 우와, 마람이. 아, 저 조명이 안 좋구나. 음. 아, 자, 보셨죠? 제가 열심히, 아, 잠깐만, 내 얼굴이 안 나왔잖아. <laughs> 요리하는. 근데 사실 제가 밥을 안 먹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 저희 처형이, 처형도 이제 여기 계시니까 또 그 명절 아닙니까? 명절인데 저 혼자 쓸쓸히 보낸다고 이렇게 음식을 또, 아이고, 몸도 아프신데 이렇게 또 바리바리 요 전, 아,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전하고 뭐 오이소박이, 아, 오이소박이 나 엄청 좋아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해도 또 이렇게 해서 갖다 주시네. 어? 요거는 우묵. 에이, 이게, 이게 뭐 무슨 버섯이라죠? 능이버섯이라나 이거? 잡채? 이런 걸 이렇게 해줘서, 해주셔가지고 어차피 한 끼를 또 먹어야 됩니다. 이게 또 음식은 배달 왔을 때 먹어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야, 큰일 났다. 오늘 너무 포식을 할 것 같은데 이거? 응? 자, 잠깐만요. 제가 일단 이렇게 놓고, 어이구, 어이구, 야, 바람아, 바람아 멈추어다오. 응? 자, 제가 이렇게 놓고 손 찍어볼까? 응? 자, 아, 이거 보십시오. 응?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이거 산적이라 그랬죠? 이거. 어? 착 꽂은 거. 이거 좋아하고, 아, 오이 소박이도 맛있겠다. 응?
아, 저는 배가 진짜 안 고프다가 먹을 게 막 생겨. 그다음에 먹, 먹으려고 맘만 먹으면은 그냥 엄청 배가 고파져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금방 한 닭볶음탕. 아, 여- 저희 조명이, 조명이 이 뭐죠? 이걸 노란색을 무슨 조명이라 하더라? 아, 이게 warm, 어, warm white 조명이어가지고 그게 좀 안 좋네. 사진 찍을 때 이게 빨간색으로 안 나와요. 응? 아주 새빨간데. 자, 어, 빨간색으로, 야, 빨간색으로. <laughs> 이거 좀 맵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한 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늘, 오늘이 아니고 요새 제가 어, 음식점을 오픈하면서 이렇게 먹, 먹는 장면을 많이 찍는데, 하긴 뭐, 나 음식 장사니까. 아, 이건 이제 앞으로 메뉴입니다. 이것도 저희 신메뉴인데, 자, 요거를 제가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절반은 제 직원 주고 절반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나 요거 그릇 전에 산 거 보셨죠? 이 제가 요런 거 여기다 담으려고 요거 산 거라니까. <laughs> 어차피 내가 다 못 먹어. 아, 이게 또 떡이 있어요, 여기에. 응? 우리 직원들도 이제 점점 한국 사람이 돼가는 거야. 응, 떡 좋아하고, 응? 아, 이거 매콤한 거 좋아하고, 처음에는 못 먹더라고, 매콤한 걸. 그러더니, 잠깐 너무 많이 줬나? 응? 이제 그만 줘야 되겠다. <laughs> 자, 요거는, 요거는 이제 저희 직원들 먹으라고 주고, 저는, 어, 이거 너무 홀쭉해졌어. 어? 아, 충분해요. 저 혼자 저 정도만 먹으면 괜찮아. <laughs> 이건 뭐야? 이거는 잘했다. 어? 자, 이거 갖다 주고 올게요. 잠시만요. 자, 오늘 밥은, 아, 이 닭도리탕에 밥이 좀 있어야 돼요. 아까 그 밥 칙칙칙 해가지고 쇠밥. 어, 김나. <laughs> 에어컨 너무 세게 틀었나? 애기밥으로 떴습니다. 애기밥. 조금만. 근데 솔직히 이 닭볶음탕 먹을 때는 이 국물 때문에 밥을 조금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매콤하고 아주 그냥 끈적하지 않습니까? 음. 어우. 자, 제 음식을 제가 맛있다고 하면 안 되겠죠? 음. 어우. 어. 음. 음. 아, 진짜 닭볶음탕은 이 맛이야. 음? 아, 기름기가 살짝 생기면서, 음. 아음. 뭐 그냥 떠먹어도 계속 떠먹겠다. 음. 아, 아니, 잠깐만. 배가 이렇게 안 고팠다 그랬는데 이렇게 먹게? 음. 음. 음, 이거 빨간 고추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자, 저의 먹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까요? 응? 잠깐만, 우리 저 처형이. 처형, 고맙겠, 아니, 고맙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씹혀, 고기가. 음, 음. 만든 거네. 아까는 솔직히 조금 살짝 울적해지더라고. 응? 시기가 어려운 데다가 또, 응? 이 어려운 시기에 <clears throat> 또 오픈을 했지 않습니까? 또 어려움이 또 계속 봉착을 하고 있죠. 그러다가 저는 외로움 같은 걸 잘 안 타는데, 야, 코로나가 사람을 좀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살짝 우울하고 외로워지게 그런. 근데, 음, 맛있는 거 먹으니까 싹 날아가네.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좀 먹고, 지금 몇 시죠? 여기 시간으로 여덟 시입니다. 그럼 밥 먹고 뭐 하면 여섯 시 반, 그럼 정리하고 아홉 시에 들어가서 이쁜이 또 산책 한번 시켜주고, 그럼 되겠죠? 오늘도 뭐라고요, 저는? 적자. 응? 적자 인생이지 뭐. 아유, 괜찮아. 왜냐면 백 퍼센트 저는 백 퍼센트 뭐 제가 단정 짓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맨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돌려놓을 수 있습니다. 흑자로. 언젠가는. 대신 그게 육 개월이 넘어가면 안 되겠죠? 응? 그 안에 돌려놓을 자신이 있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음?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무겁다는 거. <laughs> 자, 오늘, 오늘도 적자 인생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채널 이름은 이제 적자 인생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대잘남에서? 응? 응. 또 이렇게 가면 되겠다. 자, 대잘남의 적자 인생 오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 되면은 추석 명절이 지났겠죠? 하지만 예, 잘 보내십시오. 또 잘 보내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그만 떠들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기분 이상해 오늘.